좀, 응. 와, 제발. <laughs> 게장 맛있는 거.
다 뭐야, 안 뭐야.
예삐님들 안녕. 오늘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에서 이렇게 또 좋은 대게를 사다 주셔갖고 이 나이 먹도록 이거 처음, 아주 처음 먹는 겁니다. 아주 정말 호강을 하네요. 아주 먹어볼게요. 자, 이거를 아, 뜨겁다. 와, 이렇게 좀, 응. 와, 잠깐만요. 와, 와, 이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걸, 요걸, 요걸 진짜 자꾸 이렇게 다 땡겨야 돼.
뜯기도 힘듭니다. 아주 뜨거워가지고. 와, 이거 보세요. 자, 게장. 와, 엄청 크다요. 그죠? 와, 어젯밤에 얼마나 좋은 꿈을 꿨는가. 이렇게 생선처럼 이렇게 이렇게 큰 대게도 다 먹어보고. 와, 와, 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와, 아유. 자, 하나 드셔보실래요? 이거 먹는 걸 어떻게 먹냐면요, 이걸 요렇게, 얘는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이, 이렇게 놓고 얘를 요렇게. 아이씨, 잘 안 된다. 내가 잘못, 잘못했어, 이거 지금 내가. 자, 이렇게 쭉 빠지는데 제가 잘못 뺐습니다. 아이씨. 뭐, 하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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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먹는 사람이 어떻게 잘 까먹겠어, 그치? <laughs> 요령이 없지. 먹는 요령이. 아이, 아직 배, 보는 거 배우긴 배우는데. 예? 모르겠다. 음, 진짜 맛있다. 달고. 아주, 그거, 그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랍스타. 랍스타보다 얘가 부드럽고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이거 잘 못하겠는데? 잘 못 가겠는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에이씨, 너무 쪘었어 이게. 살이 부스러지네. 원래 이렇게 하면 얘가 쭉 빠져나와야 되거든. 근데 얘가 너무 쪄갖고 달라붙었어 이렇게 다. 아, 그냥 너무 쪘어. 와. 음. 한번 성공을 해야 되는데. 오, 대, 에이, 조그만 것만 했습니다.
이게 살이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살 많아요. 우리가 잘 못 먹어서 그렇지. 자, 우리가 언제 이걸 먹어보겠시오? 어때요, 맛이? 저번에 그, 그거, 그거.
진짜 맛이 기가 막히네, 정말로. <laughs>
와, 참 나와. 나와라. 샬샬샬. 아씨, 안 나오네. 아이, 안 돼. 실패작. 이게 원래 이렇게 쭉 나와야 되는데. 와, 게살이 별로 안 들었다. 대게살이.
살이 안, 안 쪘다니까 살이 안 쪘어. 다시 그래.
요새 게살이 안 찰 땐가? Oh my God. 아, 이게 뭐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처음이니까 나중에 먹, 먹을 기회가 있으면 더 맛있게 잘 까서 먹을게요. 음, 좀. <laughs> 아, 맛있다요. 대게장. 아우, 맛있네요, 아주.
응. 국물 좀 드셔보셔. 아니 그냥 들고 있어. 잘 먹어봐. 맛있지? 맛없어? 아유 맛있다.
아빠 맛이 어때요? 어. 한번, 한번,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무리 먹어도 뭐 맛을 모르겠, 맛을 모르겠어. 간이 좀 놔줘.
음, 맛은 있네.
간이 놔줘, 놔줘.
요, 요 원래 게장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어, 찍어 먹어야 맛있어요. 자, 찍었거든요. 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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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에이야, 또 제발, 제발, 제발 좀 나와라. 안 되겠어요. 실패다. 우와, 어떻게 이거는 이렇게 발리는 수밖에 없어요. 제 재주는. 여봐요. 엄청. 와, 게살. 아, 아니지. 여기다 찍을래요. 음. 뜯어 먹을 줄 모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맛있는 난생 처음 대게를 먹으니까 좀 행복합니다. 서씨 아저씨 하나 먹을 동안에 제가 다 먹겠어요.
당연히 뭐, 뭘, 나 똑같고, 뭘, 뭘, 당연히 더 먹었어, 더 먹을 것 같아?
다 먹었어요. 몇 개나 먹었어요.
맛이 어때, 아빠?
대답을 하셔. 음, 맛있다. 달짝지근하고.
맛을, 안, 아, 맛, 아니, 아직 맛을 모르겠으니까, 그걸 물어, 물어보지 마시오.
그럼 그걸 한 잔 줄까? 소주를 한 잔 줄 거야? 자,
아, 또, 아니야.
이거 사려, 자. 아, 이거 이러다가 우리 아들 먹어볼 것도 없이 다 먹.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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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물안해, 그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자.
그만 먹어, 그만해.
아, 더 먹어.
그만 먹어.
그 요거 먹어, 요거. 내장. 그거 맛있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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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거. 발로 싹싹, 싹싹. 이렇게 먹는 게 없다. 응. 자. 오, 좋다. 내가 맛있게 발라줄게요.
그냥 줘.
자, 자, 요래 가지고 어디 갔어?
내가, 내가 이거 먹게.
아니, 그래가지고 요, 요걸로, 요걸로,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발려 먹어.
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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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맛있죠, 이제? 살이 많으니까. 어, 안 맛있어요? 맛을 모르겠어요?
맛있네.
살 발라준 거 맛있죠? 살이 많으니까. 자, 이것도. 와, 자, 자, 이거 드세요.
음, 이게, 이거 봐줘, 게맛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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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맛, 걸라.
이제 게맛이 제대로 나요? 응? 여기 해놨어요. 잡숴요.
이제 그만 가져먹는다. 그만 먹는다. 이만 먹을 그만 먹을래.
더 먹을 것도 없어요. 내가 다 먹었어요. <laughs> 내가 다 뜯어 먹었어요. 나중에 아들 먹을 것도 없이 우리 저 피디님이랑 뭐 감독님도 드실 거 없이 그냥 제가 홀깍 합니다. <laughs> 냉, 남겨드릴 것이 없네. 와, 이거 잡숴. 자, 자, 살.
그거 하나 뭐.
안 먹어?
다 먹었어.
좀만 더 잡숴.
다 먹었어. 그만 먹어.
이게 좋은 거야. 언제 먹어본다고. 자,
그만 먹으니까 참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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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다 먹을게. 이렇게 막 부셔서 발려 먹습니다. 부셔서. 이게 예쁘게 샥 안 나오네요. 누가 예쁜데 이거 보시고 한번 사줘 보세요. 예쁜 <laughs> 맛있게, 맛있게 먹는 거 할게요. 아, 어디 보자. 어, 째길 수도 없어요. 이런 것도 젊었을 때 먹어야 되나 봐요. 나이 먹으니까 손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째길 수도 없어요. <laughs> 와, 살이 차긴 찼네요. 자, 뽀얀해. 아주 뽀얀 게 맛있게 생겼죠? 와, 와, 음, 와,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 큰 데 들은 게 뭔가 한 입
아, 근데 아, 아빠 그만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
아주 안 먹는다 놓고 손으로 아주 게장을 긁어 파고 있습니다. 아주 밑에다 내려놓고 아주
아빠 안 먹는다며?
게딱지를 긁어 파고 있어요. 파고 있어요.
이거 봐요. 와. 어휴. 아주 끝, 끝까지 파네. 음, 음. 음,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다 먹었어.
어, 다 깨끗이 다 빨리 먹었네. 자, 내장 맛있는 거.
다 먹어, 다 먹어.
아빠 껍데기 다 먹은 거 한번 보여줘봐.
다 먹었어.
써와, 써와, 열로 써와.
다 먹었습니다요.
서일준 씨가 안 먹는다 그러더니 아주 게딱지를 깨끗하게 발려 먹었습니다.
그건 서, 서, 그건 설거지 할 것도 없어. 설거지 할 거 없어. 설거지 할 것도 없어. <laughs> 왜 이렇게 이렇게 발라고 있으니까.
진짜 너무 깨끗이 발려 먹었어. 자, 요거 먹어. 안주.
우유. 할마야.
이렇게 발려 먹을 줄 몰라도 아주 깨끗이 잘 발려 먹고 있어요. 게하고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휴, 얘는, 얘는 좀 찼나. 와, 진짜 얘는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얘는. 이 안에 들은 거는. 아유, 좀 우리 아들한테 미안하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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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까지 맞아 먹어야지, 야.
이걸 나보고 마저 먹으라고요?
그 맞아 먹어야지, 그, 그걸 내가 나는 어떻게 하려고.
자,
참, 이거.
이거 먹어요. 이거 장. 이거 맛있는 거다. 이거. 음. 맛있는 거 다 여기 빠져있네. 음. 와. 자자자. 아, 이거 먹어, 장. 먹으라, 먹어. 와, 맛있는 거 여기다 빠졌네. 여기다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
장이 여기 다 빠져가지고요. 와, 맛있다 이거. 아유, 나머지 먹으라고 여기 수저도 있어요. 여기.
대게 맛이 어떠셨나요?
대게요. 대게 음. 아, 맛이 있는데요. 발려 먹는 처음이라 발려 먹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이게 쭉 빠져야지 맛있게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그래도
음, 맛은 발라먹을 게 힘들습니다. 예, 방법이 몰라갖고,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빼면 쭉 빠지면 이렇게 쏙 먹으면 되겠는데, 그걸 대, 대야지.
음, 음. 그게 우리가 처음 먹어봐서 그렇지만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덕분에 오늘은 작은아마 아주 소확행으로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래도 행복해요. 잘 못 발려 먹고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잘 먹었습니다.
아주.
뭐라고 말은 할 수 없으나, 먹긴 잘 먹었습니다. 근데, 하, 다, 다시 발라면, 하여튼, 한 시간은 더 걸렸, 더, 더 걸렸습니다. <laughs> 그렇게 힘들어서도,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예. 정말, 정말 맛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자네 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